자, 발밑 낚시하세요. 발밑. 밑밥도 발밑에 주고, 수심은 십이 미터에서 십사 미터까지 들어갑니다. 에, 채비는 배 하나, 배 하나 정도 캐스팅을 해서 깔아앉아가지고 붙이는 식으로.
반갑습니다. 낚시한간입니다. 자, 금일 십이월 삼십일일 금요일입니다. 회사가 휴무라서 자, 금일 출조를 친구와 함께 했습니다. 자, 금일 출조지는 연대도 뒤편에 하선을 했고요. 올해 마지막 출조가 되겠습니다. 새해에는 시청자님 및 구독자님들께서 원하시는 일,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길 낚시한간이가 응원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이 일곱 시입니다. 낚시는 오후 한 시까지 하고 철수할 예정이고요. 자, 올해 마지막 낚시, 과연 용왕님이 한 마리 주실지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채비는 일 호대에 삼천분의 일에 이 점 오 호 semi floating입니다. Semi floating에 현재는 영 점 팔오 구멍찌에 어신, 자, 목줄 이 호, 감성돔 바늘 사 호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자, 포인트는 자, 바람 수심이 십사 미터 정도 나오고요. 현재는 일곱 시 삼십 분이 만조인데 현재는 우에서 좌측으로 물이 흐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왔어, 왔어! 아! 아, 아, 그래야 좀 알겠구만. 아헤. 아! 와, 나 고등어 씨알 크다. <laughs> 우와, 무겁다, 무거워. 우와, 크다. <laughs> 어? 고등어. 고등어 엄청 크다. <laughs> 아씨, 미치겠다. 아. 자, 오늘 현재 시간이 열두 시 삼십 분입니다. 한 시에 철수라서 낚시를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많이 아쉽네요. 두 번이나 터뜨렸는데, 아, 씨알이 괜찮았는데 아쉽게 얼굴은 보지는 못했습니다. 정리하고 자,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